안녕하세요, 부자바이커스의 부바이커입니다. 오늘도 똑같은 장소 용바위에 나와 있습니다. 뭐 장소는 첫 번째 편을 보시면 되겠고요. 비가 지난주에 장맛비가 좀 왔다고 해서 왔는데 어우, 지난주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입니다. 물 수량도 엄청 늘었고요. 일단은 조금만 들어와도 물, 오! 이거 보이, 보이시죠? 물, 물 깊이가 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 이거 뭐가 땡기는 것 같아. 아우, 계속 들어가네. 아유, 으. 오늘, 오늘 일단은 전에 저번 주에 먹지 못했던 그 중국 음식을 미리 시켜놨으니까 이따 배가 고프면 중국 음식 먹방도 하면서 오늘, 오늘도 아, 아들 준우랑 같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하루 또 준우랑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우야, 수심 체크해봐. 죽은 거 아니지? 어, 살아있네. 다 안다. 일자로 들어갔는데도 안다? 어, 수량이 엄청 늘었네요. 한 이, 삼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잠수 준비? 준비 완료. 고프로 켰어? 입수! 입수! 들어가! 물속으로. 잠수! 어, 고! 야, 보이. 이렇게 점심에 도착했습니다.
팔로 이렇게 쳐.
아우, 배, 허기져. 점심 먹자.
야, 그냥 돌아서지 말고 이러고 있어. 이러고 대형.
짜자잔.
어?
기운만두.
이쪽에서 이쪽으로, 밖에서 안쪽으로. 너 바보냐? 네가 안 되네.
깐풍기.
네가 더 무서워.
간재장.
응, 나도 소리나 치껏 지르게 내비둬.
끝! 먹자 이제.
단무지도 있는데요?
어, 단무지 꺼내야 되나?
왜 단무지 무시해요?
단무지. 야외에서 먹으니까 어때요?
맛있어요.
예우 예우 예우. 별이 다섯 개 단명 돌침대. 송사리들이 내 단명 돌침대에 붙어있는 이끼를 띠, 띄어먹고 있습니다. 야보이.
고!
어? 백플립 하다가 머리 터진 느낌이 어때요?
아파요.